그리고 이게 나는 왜 그러냐면은 이러한 경험들 때문에 이 당사자분 있잖아. 이게 엄청난 트라우마가 될 수도 있어. 내가 평생을 내가 밥을 벌어먹고 살기 위한 직업으로 삼으려고 이제 마음을 먹었는데, 이제 그러면서 처음으로 만난 연애 상대가 똥냄새 때문에 헤어졌다 그러면은,
똥냄새 때문에 헤어졌다 그러면은. 똥냄새 때문에 헤어졌다 그러면은.
소똥 냄새 때문에 잠시 시간을 가지자는 여자친구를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소똥 냄새? 아, 축산업 종사자라고요? <laughs> 이거 웃을 일이 아닌데. 괜찮으시면 통화 한번 하시겠습니까?
네.
목소리 잘 들리세요?
네, 잘 들립니다. 네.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저 스물일곱 살입니다.
진짜로요? 축산업에 종사하시는 게 부모님이랑 같이 하는 거예요? 아니면 본인이 그쪽에 관심이 있어서 취업을 그쪽으로 하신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할머니가 키우시던 거였는데 좀 물려받은 형태거든요.
그러면은 부모님은 다른 일을 하시고
네, 아버지는 공무원이시다 보니까 겸업을 못 하시잖아요. 네, 할머니가 하시다가 제가 뭐 좀 잘하는 게 없고 하니까 이놈의 새끼 소나 키워 이래가지고 좀 키-
소가 되게 많아요?
한 백팔십 마리 정도 돼요. 네.
<gasps> 그럼 엄청 많은 거 아니에요? 백팔십 마리면?
네, 엄청 많은 편이죠. 엄청. 네.
대박이다. 얘기를 조금 이어서 한번 해봅시다.
네. 사건을 좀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제가 제 냄새를 인식을 잘 못하잖아요. 그래서 별로 안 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되짚어 보니까 자기야 근데 소똥 냄새가 조금 나는 것 같은데 자기는 어떻게 생각해라고 평소에 차 안에서 말하길래 그때는 아, 향수 바꾸면 되지 않을까 이러길래 본인이 올리브영 가서 추천도 해줘서 바꾸고 했어요.
음. 네.
그래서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좀 사건의 발단은 여자친구들의 친구들을 보는 자리였는데 제가 화장실을 갔는데 여자친구가 따라 나와가지고 향수를 들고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한테, 저한테 막 뿌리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좀 그때 눈치 없이 왜 뿌리냐고 하니까 아니 그냥 이거 섞이면 좋을 것 같아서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어.
그러고 나서 그냥 아무렇지 않게 소개 뭐 잘 해주고 그렇게 해서 집에 갔는데 카톡으로 자기야 근데 너한테 나는 그 특유의 냄새가 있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특유의 냄새라고 해서 소똥이랑 연관을 안 짓고 아 내가 뭐 약간 호르몬적으로 이상이 있나 생각해봤는데 계속 돌려서 돌려서 얘기하는데 마지막에는 소똥 냄새가 너무 심한 것 같았다고 오늘 부끄러웠다라고 직설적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뭐 나중에 좀 지나고 보니까 카톡 주고받다 보니까 뭐 너, 너는 다 좋은데 뭐 너한테 나는 냄새가 뭐 바뀔 수는 없는 거니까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 달님이 좀 잘 아시니까 소똥으로 핑계를 대는 건지 이게 진짜 소똥 때문에 시간을 갖고 있는 게 너무 웃기잖아요.
어, 어.
아, 안 웃길 수도 있는데 제가 뭐 따로 잘못한 게 있는 건지 소똥 때문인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
소 때문이면 저도 어쩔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 여자친구랑 만난 지가 얼마나 된 거예요?
만난 지 일 년 반 됐어요.
되게 오래됐네, 그러면은.
저도 그래서 좀 킹리적 가심인 게 여자친구, 그 친구들 그 자리 이후에 갑자기 이런 게 더 심해졌으니까 소똥 냄새라고 약간 좀 확신을 짓고 있는 거죠.
어.
저.
네.
나이 차이가 나요? 동갑이에요?
세 살 차이 나요.
연상?
아니요, 연하요.
아, 연하.
밑으로 세 살.
제가 지금 머릿속으로 떠올려 봤는데, 그 왜 우리 고속도로 같은 거 타다가 내부순환 아니고 외부순환 딱 해놓고 가다가 보면 갑자기 이상한 냄새 확 올라오는 그런 게 소똥 냄새 아니에요?
네.
그게 맞죠?
아, 네, 맞, 네, 맞는데. <laughs> 네네네.
그 정도는 좀 심한 <laughs> 편이겠지?
네, 설마 그 정도 아니겠죠. <laughs> 네, 저는 아니라고 하는데, 네.
아, 어, 어,
그래, 네. 아, 갑자기 생각나는 게 저도 그 냄새를 좀 약간 유추할 수 있는 계기가 있었던 게 축산업을 하게 되면은 교육을 받으러 가요. 축산업 교육을. 그쪽에 몇십 년 종사하신 분의 냄새를 제가 맡아볼 수도 있잖아요.
<laughs> 그렇지.
네, 약간, 네, <laughs> 갑자기 그 냄새라고 <laughs> 생각이 갑자기 들긴 한데, 근데 달님이 아까 말씀하셨던 그 차 안에서 그 정도 냄새는 아니고 그만큼이긴 하거든요.
어.
약간 절반 정도?
아, 그래.
근데 그분들은 몇십 년 하셔서 그 냄새 나는데 저한테 지금 이제 일 년 반 됐는데 그 냄새가 왔다 하면은 네, 어- 어쩔 수 없는 거겠죠, 아마.
아.
<laughs> 네, 다, 네네.
아니, 근데 이게 본인이 느끼기에는 이게 옷에나 아니면 머리나 이런 곳에 이제 어쩔 수 없이 배이는 냄새 같아요? 아니면 진짜 내 몸에까지 그 냄새가 배어요?
냄새가 진짜 보통 독한 정도가 아니니까 제가 진짜 하루 샤워를 네 번 하거든요. 네, 샤워를 네 번 하는데도 그게 어쩔 수 없는 배이는 그런 것들이 있나 봐요.
<gasps>
저도 모르게.
지금 본인 입장에서는 당연한 건데 이게 모든 걸 다 배제해놓고 둘이 이렇게 만나기 시작하고 연애를 하는데 상대방에게서 어떠한 특정한 냄새가 계속 이제 지속적으로 난다 이러면 그게 비중을 차지 안 할 수는 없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제 생각은 그런 건 있어요.
아, 네.
예를 들어 가지고 여자친구나 남자친구나 서로가 이제 상대방을 볼 때 내 마음에 안 드는 약간 이 점은 조금 안 그랬으면 좋겠다 싶은 것들이 한 가지씩 꼭 있잖아. 근데 제가 봤을 때 본인이 만나셨던 그 여자친구 분이 약간 이런 케이스인 거지.
네네.
그러니까 냄새가 난다는 걸 처음 딱 인지를 했어. 근데 그걸 다른 것들로 좀 화제를 전환해서 내가 잊을 수 있으면 괜찮은데 괜히 그거에 계속 하나 꽂히니까 계속 다음번에 만나면 그냥 어 보고 싶었어 이게 포커스가 돼야 되는데 오늘은 냄새 나나 안 나나 그거를 일부러 맡으려고 하는 게 이제 습관이 된 것 같아. 여자 입장에서는 계속 이거만 계속 반복되니까 여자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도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아, 이거를 계속 지속했을 때 내가 계속 신경을 쓸 것 같은데 내가 이걸 좀 내려놓을 수 있으면 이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바라볼 수가 있겠는데 그게 내가 자신이 없는 걸 느꼈거나 아니면 본인 말대로 뭐 다른 이유가 있으면 모르겠는데 본인은 그 이유는 본인 생각해도 모르겠다면서. 그래서 저는 뭔가 본능적으로 본인을 만날 때마다 그거를 습관처럼 맡게 되는 거에 조금 이제 지친 게 아닐까 약간 이런 생각도 드는데 제가 한번 맡아보고 싶은 생각이 되게 많이 드네요.
아, 네.
솔직하게 이게 뭐 어느 정도인지는 내가 모르니까.
<laughs>
이 스물네 살이라는 나이대에 그 감성에서 이 축산업이라는 게 되게 조금 일반적이지 않다고 그렇게 좀 느끼고 있나? 이십 대 초반 여자분들 좀 어때요?
네,
실제로 내 남자친구가 축산업에 종사하는데 뭐 이런 냄새가 조금 날 수도 있어. 그러면은 좀 그래요? 아주 조금 그래요. 대부분 좀 괜찮다는 반응인데 아주 조금 그럴 것 같긴 하다는 반응도 좀 있네. 보통 본인도 일을 하고 있을 때는 그 공간이니까 축사 안에서는 그 냄새가 엄청 지독하잖아. 그러니까 이제 후각이 마비됐다가도 그 일을 끝내고 이제 집에 돌아와서 씻고 나서 내가 입었던 옷 같은 거 냄새를 이렇게 싹 맡아보면은 내가 오늘 하루 동안에 체취가 어땠는지 좀 느껴지지 않나?
네, 심하게 느껴지죠. 샴푸 향을 맡다가 다시 맡으면 엄청나게 냄새가 많이 나죠.
아, 심하게 느껴져요. 아, 심하게 나는구나. 그런 거 있거든 진짜. 저는 항상 씻, 씻으러 들어가기 전에 옷을 벗잖아. 그럼 그 옷을 변기 위에다 올려놔요. 그리고 씻고 나오면은 내가 입, 입었었던 옷 냄새를 맡아봐. 그럼 내 몸에서 이런 냄새가 났구나 이러면서 조금 땀을 많이 흘렸던 날은 어, 이런 냄새가 났다고? 이 정도까지 내가 생각을 항상 한단 말이야. 거기서 이제 똥 냄새가 난다고 생각하면은 <laughs>
네. <laughs>
와, 본인은 어때요? 일이 우선이에요? 아니면은 여자친구가 우선이에요?
잘 모르겠어요. 좀 반반인 것 같은 게 약간 저도 제일도 중요하긴 한데 달님처럼 그렇게 막 못하겠거든요.
음.
되게 냉정하게. 잘 안 될 것 같아요. 머리로는 달님처럼 해야 되는 거 알겠는데 마음은 좀.
음. 그러면 그 시간을 가지자고 얘기하고 본인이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앞으로 얼마 정도까지 더 기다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본인이 생각했을 때.
일주일?
그러면은 일주일이 지났는데도 연락이 안 온다 그러면은 그때 본인의 선택은 연락을 먼저 한다?
네, 연락 먼저 해서 이거의 끝을 보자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같아요.
본인 생각에는 그 일주일 정도 더 기다리면은 그 안에 연락이 올 것 같기는 해요?
여자친구가 달님 열렬한 구독자거든요. 그래서 그 안에 제가 먼저 결정을 내리기 전에 상당히 현실적인 친구라 먼저 결정을 내릴 것 같기도 해요.
아, 아. 그럼 이거 영상 올라가게 되면 그 여자친구 볼 수도 있잖아.
제가 데이트하면서 달님 영상 너무 같이 많이 봤거든요. 네.
아, 아유, 고마워.
그래서 같이 좋아했던 달님이니까 고민도 달님한테 얘기하고 싶었어요. 네, 저는. 네.
아, 아이고, 너무 고마워요. 아, 근데 제 영상을 그 정도로 챙겨보는 친구면 연락하겠지.
아니요. 네.
설마 다른 이유가 있지 않은 이상 본인도 아예 짐작가는 게 하나도 없는데 냄새만 가지고 그러기에는 좀 그렇고, 나는 냄새 때문에 헤어지는 건 좀 아닌 것 같아.
네.
그렇치면은 뭐 횟집 장사하고 치킨 튀겨가지고 기름 냄새 나고 이런 것도 다 뭐 그래야 되는데, 아니, 똥이랑 좀 다른가?
<laughs>
그리고 이게 나는 왜 그러냐면은 이러한 경험들 때문에 이 당사자분 있잖아. 이게 엄청난 트라우마가 될 수도 있어. 내가 평생을 내가 밥을 벌어먹고 살기 위한 직업으로 삼으려고 이제 마음을 먹었는데, 이제 그러면서 처음으로 만난 연애 상대가 똥냄새 때문에 헤어졌다 그러면은 이게 얼마나 큰 트라우마야. 앞으로 연애 어떻게 해. 누구 만나기만 하면은 아, 나한테 냄새 날까 안 날까 이러면 신경 쓰면서 만나기도 힘들 거 아니야.
나는 그게 더 엄청 스트레스 받을 것 같은데. 본인이 일주일 정도 얘기했으니까 일주일 동안 연락은 하지 말고 좀 기다려 봤다가 일주일 안에 또 연락이 안 온다 그러면은 제가 또 일주일에 두 번 방송을 하잖아요.
네, 네, 네네네.
그때 얘기를 좀 해줘봐요. 연락이 왔는지 아니면 어떻게 됐는지.
네, 알겠습니다. 네,
이거는 좀 마음고생 심하겠지만은 그래도 시간을 갖기로 한 이상 지금 당장에 뭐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없으니까.
네, 달님.
어, 아, 제가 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달님. 네.